포기하려는 당신, 지금 당장 멈춰주세요. 99%가 놓치는 역전의 비밀이 있어요. 지금 뭔가 망했다고 생각하고 포기하려고 하죠. 저도 정말 그랬어요. 사업이 실패하고 취업이 안 되고 연애도 깨지고 아, 내 인생 끝났다 하면서 방구석에서 며칠을 울었거든요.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았어요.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완전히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이 말의 진짜 의미는 아직 숨 쉬고 있다면 언제든 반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제가 가장 절망적이던 그 시기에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거든요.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둔 게 바로 그 실패 직후였어요. 정말 믿기 어렵지만 진짜예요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첫째, 포기하고 싶을 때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소리내서 말하세요. 둘째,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라도 해보세요. 셋째, 내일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. 분명히 바뀔 거예요. 지금의 어려움이 가장 큰 반전의 시작점이 될 거예요. 댓글로 어떤 상황에서 포기하고 싶은지 알려주세요. 우리 함께 버텨봐요. 더 많은 희망은 팔로우에서.